안녕하세요. 모던 필라테스 포항 유강점 김도윤 원장입니다. 자, 오늘부터 제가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회원님들이 기존에 갖고 계시던 통증들을 케어하기 위한 동작들로 구성했습니다. 개인 레슨 또는 그룹 레슨을 저랑 받아보신 회원님들은 한 번쯤은 해보셨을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생소하거나 전혀 해본 적이 없다 라고 느끼진 않으실 동작들로 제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들을 보시고 자극이 잘 받지 않는다 라던가 아니면 그 부위의 느낌을 갖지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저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시고 저에게 티칭 받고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동작은요. 우리 오랫동안 의자에 앉아 계셨을 때 허리에 불편감을 느끼시거나 허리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동작을 구성해 봤고요. 자, 이 동작의 첫 번째 포인트는 허벅지 타들어가는 느낌을 받으시는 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우리 의자에 앉아 계실 때 척추를 꼿꼿이 세워서 앉는 분들은 많지가 않아요. 그죠? 자, 보통은 평소에 의자에 기대어 앉는다거나 아니면 상체를 구부정하게 구부리셔서 골반을 뒤로 눕힌 형태의 동작들을 많이 하시게 돼요. 이때 허리에 불편감이나 허리에 이제 통증이 오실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이제 우리는 허벅지 앞면을 단련하시게 되면 척추를 꼿꼿이 세울 수 있게 돼요. 자, 동작을 하기에 앞서 첫 번째 테스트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발등을 내려두시고 우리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서 양팔을 머리로 말대.
자, 상체를 숙이셨을 때 자, 뒤쪽에 있는 꼬리뼈 부분을 천천히 끌어올려 볼 거예요. 다시 떨어뜨렸다가 끌어올리실 거예요. 다시 떨어뜨리시고 끌어올려 볼 거예요.
이 동작은 되시는 분들도 있고요. 되신다 하더라도 이 서해부, 일명 사타구니라는 부위가 이렇게 조금 불편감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걸 먼저 첫 번째 확인을 하시고 우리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두 무릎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좁게 모아주시고요. 그리고 두 손바닥은 어깨 바로 아래쪽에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우리는 왼쪽 다리 먼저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오른쪽 손바닥 뒤편에 오른쪽 발바닥을 가져다 놓으시고 왼쪽 발가락으로 바닥 지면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는 엉덩이가 앞으로 쏠리지 않게 살짝 엉덩이가 뒤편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때 무릎의 위치보다 엉덩이가 조금 더 뒤에 가 계셔야 돼요. 그리고는 주의하셔야 될 상황에서는 절대 오른쪽 발바닥, 오른쪽 다리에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발을 지지한 발목의 위치가 중요한데요. 자, 발 뒤꿈치보다 앞꿈치가 뒤로 빠지게 두시는 게 아니라요. 최대한 당겨서 왼쪽 뒤꿈치를 뒤로 밀어낼 수 있게 쓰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 살짝 뒤로 빼시고 뒤꿈치가 들리지 않게 당겨오셔서 발등 당겨오셔서 왼쪽 무릎을 1cm 들어 올릴 겁니다. 자, 아까도 제가 말했던 것처럼 오른발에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왼다리, 왼쪽 허벅지 앞쪽에 체중이 실리도록 두셔야 돼요. 자, 반복적으로 8번 정도 진행하실 건데요. 8번이 안 되시면 6번 정도만 하셔도 돼요. 둘. 자, 이때 왼쪽 허벅지가 안으로 들어가거나 그리고 엉덩이 앞으로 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내려두실 거예요. 다시 반복적으로 8번 갈 거예요. 엉덩이 뒤로 빼실 때 뒤꿈치도 함께, 왼쪽 뒤꿈치도 함께 뒤로 빼주실 거예요. 다시 엉덩이를 점점점 더 뒤로 빼주셔도 돼요. 자, 너무 힘드시면 살짝 엉덩이를 앞으로 다시 가져오셔도 되는데요. 점점점 강도를 높이시기 위해서는 엉덩이 뒤로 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 갈게요. 자, 오른쪽 발등을 당겨주시고요. 엉덩이 뒤로 빼셔서 오른쪽 무릎 1cm 들 거예요. 뒤로. 다시 내려주시고 8번 갑니다. 자, 8번을 하셨으면 이제 두 무릎을 내려두시고 네발 기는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등이 굽지 않도록 엉덩이를 뒤쪽으로 살짝 빼주셔야 돼요. 발등 끝까지 앞쪽으로 당겨주시고 무릎을 1cm 들 거예요. 내려두시고 똑같이 8번 해주시면 됩니다.
또는 들고 계셔서 엉덩이를 뒤로 빼셨다가 앞으로 가지고 오셨다가 다시 뒤로 빼셨다가 앞으로, 무릎을 계속 들고 계셔야 돼요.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반복적으로 동작을 해주시면 이 앞쪽에 있는 허벅지들이 훨씬 더 강하게 자극이 오실 거예요. 맨 처음에 테스트 해봤던 동작 기억나시죠? 자, 테스트한 동작을 해볼 겁니다. 자, retest 해볼게요. 상체 숙이셔가지고
자, 우리 꼬리뼈를 천천히 끌어올려 보실 거예요. 다시 내리시고 꼬리뼈를 끌어올리시고 내리시고 꼬리뼈를 끌어올리시고 내리시고.
맨 처음보다 이 고관절, 우리 엉덩관절의 느낌이 훨씬 더 조금 부드러워졌다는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의자에 앉으셔가지고요. 이렇게 무릎 높이 정도 되는 의자에 앉아볼 거예요. 그리고는 무릎의 위치보다 발바닥을 살짝 뒤쪽으로 빼주세요. 자, 우리 충분히 아까 엉덩이 움직임, 골반 움직임을 만들어냈잖아요. 여기서 골반을 살짝 끌어올려 주실 수 있어요. 이제 부드럽게 끌어올려 줄 겁니다. 그리고는 우리 발 뒤꿈치를 꾹 누르기 시작하세요. 자, 누르셔서 우리 상체를 더 숙이거나 그리고 구부정하지 않게 척추를 세우셔서 우리 천천히 발 뒤꿈치 체중을 싣고요. 그대로 정수리를 천장 방향으로 뽑아 올릴 거예요. 다시 상체를 숙이시지 마시고 척추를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아까 쓰셨던 이 허벅지 힘을 버티시면서 내려가시고 다시 이 허벅지 힘을 쓰시면서 올라가요. 다시 내려오시고 반복적으로 하시면 그 다음은 앞쪽으로 나오셔서 충분히 바닥면에 앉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허벅지 앞면에 힘을 써서 충분히 들어 올리실 겁니다. 다시 내려가시고 올라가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올라가시고. 자, 오늘 이렇게 한 동작 보여드렸습니다. 집에서 꾸준하게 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